너 누구야?
충무로 대표 연기 장인들,
우리를 어떻게 찾았어요?
그리고 섬세하고 날카로운 감독의 만남.
그거 아오? 칼로 긁은 상처는 치료가 되지만 이분 아이데요.
영화 우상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아봅니다. 시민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으며 차기 도지사로 주목받고 있는 구명회.
경남도지사 유력 후보인 구명회의 아들 구모군이 뺑소니를 내고 오늘 오전 자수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들이 교통사고를 낸 후 이를 은폐하면서 그는 정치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한편 지체장애 아들 부남이 세상의 전부인 유중식. 하지만 아들이 교통사고로 사망하고 그는 사건의 진실을 쫓기 위해 아들과 함께 있던 며느리 최련화를 찾지만 그녀는 비밀을 지닌 채 사라지고 마는데요. 과연 그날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우리 연하는요, 내 며느리도 거기 같이 있었어요.
첫 번째 이야기는 설경구의 다리 저는 씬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자신의 전부인 아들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면서 그는 불편한 다리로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설경구는 중식의 다리 저는 모습을 더욱 리얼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촬영 기간 내내 신발 속에 병뚜껑을 넣고 연기했습니다. 심지어 쩔뚝거리는 정도에 따라 다른 크기와 종류의 병뚜껑을 사용했다죠. 또 그는 노란 머리로 등장을 하는데요. 지적장애 아들을 혹시 잃어버리면 아빠의 머리색이 같아야 찾기가 쉽다는 설정으로 촬영 기간 내내 탈색을 유지했습니다. 나중엔 머리가 부서졌다고.
당장 내 집에서 나가!
두 번째 비하인드 스토리는 천우희의 배역 최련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설경구의 며느리이자 지체장애인 남편을 둔 조선족 출신의 최련화. 천우희는 시나리오를 받고 이게 가장 걱정이었다고 합니다. 눈썹. 극중 장면 때문에 눈썹이 없어야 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둘은 동지가 됐습니다. 감독이 천우희를 섭외한 후 가장 먼저 주문했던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그 사투리를 제일 잘하는 어, 모습을 보여달라.
그냥이 막혔어?
하지만 시사회 이후 천우희뿐만 아니라 설경구의 대사를 이해하기 어려웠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감독님이 팁을 준비하셨더라고요.
어떤 작업이고요. 그 심지어 주변에서는 뭐 자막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들도 있었는데 그, 그 대사에서만 또 자막이 들어가는 것도 좀 웃긴 것 같아서 확연하게는 어, 전달이 안 될지 몰라도 그 뉘앙스만으로도 충분히 감정은 전달이 되기 때문에 곱씹어 본다면은 그 말 뜻이 어떤 건지 전달이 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에서
영화 첫 시사회 이후에 대사와 관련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 에이디알이죠. 후시 녹음을 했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뭐 우리나라 영화는 에이디알을 잘 안 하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부분이 좀 많이 아쉽네요. 다음은 한석규의 캐스팅 비하인드 스토리인데요. 입체적인 캐릭터인 구명회, 왜 한석규여야만 했을까요?
한 선배님이 너무나 하고 싶어 했습니다. <laughs>
처음에 감독은 한석규에게 그동안 해보지 않았던 캐릭터인 중식 역할의 시나리오를 건넸습니다. 그리고는 날아온 한마디. 그 이후 한석규는 미팅 때마다 명회 역할에 대한 애착을 드러냈고 그렇게 중식에서 명회로 역할이 바뀌게 됐다고 합니다. 좀 상상이 안 되긴 하는데 만약 중식 역할을 한석규가 했다면 어땠을까요?
이놈이네.
이번에는 이수진 감독과 천우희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둘의 만남은 사실 두 번째입니다. 여중생 성폭행이라는 끔찍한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독립영화 한공주. 이 작품으로 감독은 평단과 관객 모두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영화에서 성폭행 피해자인 한공주 역을 맡았던 천우희가 육 년 뒤 우상으로 이수진 감독과 재회했죠.
이수진 감독님 작품이어서 <laughs> 어, 무조건 음, 하고 싶은 마음이었었고요. 감독님이 어, 또 한공주와는 다른 느낌으로 저를 어떻게 변신시켜줄지.
마지막으로 우상이란 영화의 시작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 오랫동안 한국 사회의 크고 작은 어떤 사건, 사고들 이런 게 끊임없이 벌어지는 걸 보면서 그 시작이 어딜까를 어, 혼자 고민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저 나름대로 생각했던 것이 어, 이 영화를 만들게 된 예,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또 부모님과 관련된 일이 영향을 주기도 했다는데요.
오래전에 이제 대선이 한번 있을 때 그 저희 부모님을 한번 뵌 적이 있었는데 그 핸드폰을 보고서 한번 깜짝 놀란 적이 있었어요. 그게 어떤 특정인에 대한 이제 전단 찌라시 같은 뭐 연세 많으신 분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옮겨 다니는, 그래서 그냥 맹목적으로 누군가를 싫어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란 적이 있었는데.
이번 영화는 이수진 감독이 십삼 년 전에 쓴 시나리오인데요. 자신이 만약 장편 영화를 만들게 되면 첫 데뷔작으로 생각했던 영화가 바로 우상입니다. 하지만 당시엔 기회가 되지 않아서 한참 뒤인 지금 만들게 됐다고 합니다.
오늘은 영화 우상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화는 생각할 거리가 굉장히 많은 작품입니다. 영화를 보면서 내가 만약 저 상황이라면 나는 어떤 선택을 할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본다면 좀 더 재미있게 영화를 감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디케이의 무비하인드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인물의 목을 따래요.